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영웅에 관련된 최신 뉴스를 드린 트로킹 임영웅 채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가장 뜨거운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은 지난 팔 일 그스포 돔에서 개최된 이천이십이 더팩트 뮤직 어워즈에서 팬앤스타 엔젤 앤스타상, 팬앤스타 트로트 인기상, 팬앤스타 최애상, 팬앤스타 최다득표상, 올해의 아티스트를 수상했습니다. 오늘 아침 물고기 뮤직 전 스태프들이 더팩트 뮤직 어워즈에서 영예로운 오관왕을 수상한 임영웅을 축하하는 파티를 가졌습니다. 임영웅을 깜짝 놀라게 하기 위해 오십여 명의 직원들이 비밀리에 파티를 준비했습니다. 이 파티를 제안한 사람은 임영웅 소속사의 신정훈 대표이사였습니다. 임영웅은 회사에 도착하자 모두를 보지 않고 너무 걱정스러워 매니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 순간 회사 전 직원이 갑자기 나타나 임영웅에게 종이 꽃가루를 터지고 축하했습니다. 매니저는 임영웅의 트로피 다섯 개가 그려진 케이크를 가져왔습니다. 분위기는 매우 화기애애했습니다. 임영웅은 너무 감격스러웠고 모두에게 계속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임영웅은 누군가를 보고 갑자기 어린아이처럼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회사 대표가 몰래 임영웅의 할머니와 어머니를 파티에 데려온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갑작스러운 할머니와 어머니의 등장에 임영웅은 너무 기뻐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또한 신정훈 대표이사는 임영웅이 회사를 믿고 함께하며 물고기 뮤직의 이름을 만들어준 임영웅에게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신정훈 대표이사는 임영웅이 항상 회사를 위해 헌신하다 보니 가족들과 보낼 시간이 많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신정훈 대표이사도 임영웅을 가족처럼 생각하고 있어 임영웅의 가족들이 모이는 잔치를 벌이기로 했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오는 십이월 부산과 서울에서 전국 투어 I'm Hero 앙코르 콘서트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티켓 판매 날짜는 곧 발표될 예정입니다. 임영웅을 기대하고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임영웅에 대한 최신 소식을 시청자 여러분께 지속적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뜨거운 뉴스를 놓치지 않게 좋아요, 동영상 공유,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